여기는 등잔박물관이라고 하는데요. 이 박물관은 1971년에 수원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, 이곳에 옮겨서 한 것은 1997년부터 하게 됐습니다. 등잔으로 박물관을 하는 데는 세계에서 여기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. 또 우리 박물관은 역사가 짧은 것은 한 130년, 역사가 긴 것은 한 1600년까지 되는 유물들을 약 60년 동안 모은 그런 아주 좋은 박물관입니다. 우리 등잔 박물관에는 물론 등잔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세계에서 이렇게 많은 등잔을 가지고 박물관을 하는 데는 여기밖에 없고, 역사가 짧은 것은 160년, 또 역사가 긴 거는 한 1600년까지 아주 오래된 유물들을 보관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곳입니다. 이 박물관에서는 1년에 몇 번씩 특별 전시회를 하고 있고, 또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용인시에서 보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